여러분, 달님이 황금농장에 웬 복숭아냐고요? 앞집이 아니다. 아파트다. <laughs> 아파트에 전도복숭아가 있어서 제가 하나 얻었습니다. 시골에는 과일 천지예요, 여러분. 참외부터 시작해서 딸기, 복숭아, 자두, 그 다음에 여러분 김천을 대표하는 포도까지. 달님이는 포도 농사를 짓는데요. 올해는 안 되고요. 내년에는 여러분도 맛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숭아를 좋아해요, 여러분. 근데 털이 있어서 제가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복숭아를 좋아하는데도 이렇게 먹기는 불편했는데요. 그래서 천도복숭아, 털이 없이 맨들맨들하잖아요. 천도복숭아 좋아합니다. 약간 익었을 때 그 달콤한 과즙. 여러분, 달님이 이래서 시골에서 사는 게 그래도 행복한가 봐요. 시골에서 사는 걸 벗어나서 이제는 농사꾼입니다. 오늘은 6다리를 데려갔어요. 복숭아가 주인공이 아니고요. 이거는 먹기 전에 너무나 빨갛잖아요. 그죠? 스타보스가 생각나네. 그래서 이렇게 6아이를 아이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영상 찍는 걸 너무 좋아해요. 아이들도 조금 분명하게 나오지만 해가 지는 그 노을을 아직 노을은 안 나오고요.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면서 약간 쌀쌀 직전, 그러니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아주 상쾌한, 아침하고는 또 틀려요, 저녁은 시골에서는. 그래서 영상 이 시간에 찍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금요일에 이 아이들이 아침 일찍 여러분을 인사드릴 건데요. 하나하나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11번입니다. 미국 벨금이에요. 금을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좀 지식이 있다 싶으면 이 아이를 아실 거고요. 이 아이가 어찌 이리 저렴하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전체 잎장에 금과 녹이 일정하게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속잎장에서는 뽀얗게 나오는 잎장도 있습니다. 미국 벨금, 이름이 왜 이렇게 특이하지? 35만원 되고요. 항공사진 아이 얼굴 다시 보여드립니다. 사이즈를 봐야 되겠죠. 가격이 그래도 이 가격이면 가격이 있는 편에 속합니다, 여러분. 한 6.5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51번입니다. 미국 벨금.
이름만큼이나 독특한 아이입니다. 35만원 되겠습니다. 52번입니다. 샴페인 금인데요. 이 아이가 뭘 닮았다고 해야 되나, 엘리자베스하고도 좀 틀리고 오팔리나 색같이 몰로 색같이 약간 틀립니다. 좀 오묘한 색이에요. 여러분 항공사진 금입니다. 보여드리고요. 아이 뒷립장 아랫립장 샴페인 이름이 참 독특한데 아이가 나타내는 녹과 금도 유난히 독특한 아이입니다. 전체 요 금빛까지, 그죠? 사이즈 크게 다시 봅니다. 7cm 정도 나오는 아이 샴페인이에요. 52번 30만원 되겠습니다. 한 번은 여러분 두 아이를 같이 데리고 가야 돼요. 달님 따로 안 되나요? 안 됩니다. 따로 하면 가격이 객단가가 올라갈걸요. 같이 데리고 가세요. 행복하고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하시는 모든 일에 축복이 그대로 내려질 겁니다. 이 아이는 행복 복륜이고요. 짜잔, 축복이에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아기 때는 뭐 똑같이 그저 예쁘다. 그리고 얘도 복륜이고요. 커야 됩니다. 크면은 요 빛에 이렇게 복륜이 은은하게 나오는 그 그대로 이 상태에서 좀 크는 편이고요. 행복이는 여러분 축복이는요 말도 못하게 색깔이 화려하게 돼요. 핏빛같이 지금은 핑크빛으로 보이죠? 큰 아이 보면 깜짝 놀랍니다. 지금도 약간 그래도 행복이와 비교했을 때 차이 납니다. 그죠? 두 아이 데리고 가세요. 그러면 여러분 모든 일이 잘 된다요. 진짜예요. 한 6cm 나오고요. 행복이는. 축복이 7cm 나요. 장담합니다. 행복하고 축복된 삶이 펼쳐질 거예요. 53번입니다. 30만원 되겠습니다. 4번으로 갑니다. 오늘은 다섯 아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달님이가 금데이잖아요. 금데이는 좀 특별해야 되잖아요. 금다육의 날입니다. 쪽빛 에보니 복륜이에요. 여러분 너무나 예쁜 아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가격 28만원. 예쁘죠? 쪽빛의 그 색깔과 그리고 완벽한 복륜이고요. 동글동글한 입장입니다. 쪽빛 에보니 누구든지 하나는 꼭 갖고 싶은 아이죠. 가격 28만원에 금대이니까 여러분 달님이는 번식하면 돼요.
7.5 정도 사이즈 나오는 아이. 얼굴 항공사진 보면 뭐 입장 전체 하나하나 그대로 드러납니다. 속립장까지도 너무나 예쁘게 드러나는 아이 54번 아이입니다. 쪽빛 에보니 가격은 28만원 되겠습니다. 55번 아이 보여드립니다. 기다리고 기다렸을 거예요. 설백마리아 사진 좀 보여주세요. 아니면 판매할 수 있나요? 이래 많이 하는데 원칙이 있어요, 여러분. 달님이는 조금 유별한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제가 좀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분들한테 똑같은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미리 유튜브 올리기 전에 사진을 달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냥 추가로 또 달라고 하는데 유튜브로만 판매하기 때문에 공정하게 그날 올린 아이들은 이렇게 여러분에게 똑같이 볼 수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못 보는 분이 계시지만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냥 공정하게 유튜브로만 영상 올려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어느 분과 인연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판매가 되면 조기에 될 것 같은데요. 이래 추가 주문을 설백 같은 경우는 조금 제한을 해야 됩니다. 번식을 위해서. 그래서 이 아이는 한 분한테만 드리고요. 다른 아이들은 또 판매 추가로는 어느 정도 또 기다려야 돼요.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설백이 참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그만큼 이렇게 완벽한 복륜을 만나기가 어렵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항공사진, 측면사진, 그리고 자사진까지 한 11cm 정도 나오는 설백마리아 백복륜 되겠습니다. 가격은 50만원이고요. 번호도 55번입니다. 설백, 네, 이런 형태의 금으로서는 단연 최고의 아이랍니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니까 달님이가 금데이 날은 조금 다른 때보다는 아이들을, 어떤 아이들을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릴까 약간 고심을 합니다. 그리고 또 주말이기 때문에 또 여유가 있잖아요. 왠지 토요일 밤은, 금요일 밤은 그냥 마음이 편하고 기다려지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아침 일찍 빨리 올리는데요. 또 금요일이니까 여러분, 또 직장에 계시는 분들은 죄송해요. 늘 그 부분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새벽에 올려요. 왜냐하면 출근하기 전에 또 보실 수 있을까 해서요.
일하는 도중에는 항상 볼 수가 없어서 놓치신다고 매번 안타깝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셔서 그 전날 저녁에 찍을 수 있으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그 다음날 새벽에 작업은 다 마치고요. 이렇게 한 6시, 7시쯤 영상을 올려드려요. 그리고 주말에 또 놓치신 분들 추가 주문이 많아서 제가 조기에 마감했던 그 구성은 주말에 다시 한 번 더 구성을 해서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요. 되도록이면 많은 분들이 금을 알고 금으로 인해서 작은 아이부터 시작을 하세요, 여러분. 웬만한 아이 이렇게 무지도 좋고요. 또 마리아 금이 있는 아이부터 시작을 하시면 하나하나 키우면서 또 배워가면서 늘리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종류가 많아야지 좋은 건 아니에요. 금다육은. 한 단품으로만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그냥 뭐 번식이 목적이 아니라 아이가 너무 예뻐서 옆에 두고 그냥 같이 가야지 하시는 분들은 또 종류별로 예쁜 아이들 이렇게 뭐 다양하게 구성을 해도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 달님이 목소리가 오늘은 좀 괜찮지 않나요? 좀 푹 쉬었어요. <laughs> 쉰다고 해봐야 하우스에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김현식의 내 사랑 내 곁에 툭 틀어놓고요. 스피커로 크게 틀어놓고 띵가 띵가 이렇게 애들하고 조물락조물락 하는 게 저는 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청아한 목소리는 아니지만 항상 여러분에게 밝은 목소리 전달하려고 그래도 나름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달님이 물러가겠습니다.